안녕하세요. 공구 읽어주는 남자 공구남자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목재의 표면을 정리하는 데 있어 숨은 실력자죠. 바로 스크래퍼인데요. 보통 목재의 표면을 정리하실 때 대패로 작업을 해서 정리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대패로 목재를 가공하다 보면 어결 또는 옹이 부분 작업을 하실 때 깨지거나 목재가 뜯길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스크래퍼를 활용하시면 보다 수월하게 작업이 가능하고 매끄러운 표면을 얻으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렇게 일반형 스크래퍼가 있고요, 곡선형 스크래퍼가 있고요, 그 다음에 미니 스크래퍼가 있습니다. 이렇게 총 세 가지 종류별로 나오는데요. 제가 하나씩 사용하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반형 스크래퍼부터 제가 소개를 해 드릴 텐데요. 일반형 스크래퍼를 보시게 되면 여러 가지 두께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0.6mm 두께의 스크래퍼를 보시면 이렇게 잘 휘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대신에 1mm 두께의 스크래퍼를 보면 잘 휘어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스크래퍼가 휘는 거에 있어서 제가 작업할 때 용도가 다를 수가 있는데요. 곡선을 내가면서 작업을 하실 때 얇은 스크래퍼를 추천을 드리고요. 이렇게 평을 잡거나 면을 다듬으실 때는 많이 휘어지지 않는 스크래퍼를 활용하셔서 전체적으로 표면을 일정하게 골고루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쏘비트 스크래퍼를 먼저 살펴보시게 되면 탄소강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네 가지 모서리 면이 다 연마가 돼 있어서 네 모서리 면을 활용을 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탄소강으로 제작이 되다 보니까 녹에 조금 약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맨손으로 작업을 하시고 그냥 방치해 놓으시면 녹이 올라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방청제를 활용해서 보관을 해주시면 더 오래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처음에 구매를 하셨을 때 바로 사용이 가능하지만 사용하시다 보면 날 연마가 꼭 필요하게 되는데요. 날 연마가 필요하실 때는 버니셔라는 제품을 활용해서 날 연마를 해주시면 다시 깨끗한 표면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제가 버니셔를 사용해서 스크래퍼를 연마를 한 후에 제가 나무의 표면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이 표면이 있는데 이거를 최대한 버니셔가 처음에 직각이 되도록 세팅을 하시고 앞으로 쭉 좀 눌러주면서 끝까지 가주면 좋습니다. 더 예리한 면을 얻으시려면 여기에서 한 10도 또는 15도 정도 눕혀서 한 번, 두 번 정도 지나가 주시면 조금 더 예리한 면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꼭 필요한 사항은 아니고요. 제일 중요한 건 처음에 직각으로 연마를 꾹 눌러주면서 해주시면 이렇게 연마가 되어 있을 때 이렇게 걸리게 되는데요. 이렇게 걸렸을 때 이 스크래퍼의 양쪽 날이 섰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제가 바로 표면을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집성 작업을 한 호두나무가 있는데요. 왼쪽에 있는 나무는 결이 제 방향으로 나 있고 오른쪽에 있는 나무는 반대 방향으로 결이 나 있어요. 집성된 목재를 대패를 활용해서 본드를 제거하거나 단차를 맞추게 되면 엇결인 부분에서 분명히 목재가 깨지게 되죠. 그거를 저는 방지하고자 스크래퍼를 활용해서 본드도 제거하고 이 단차도 함께 맞춰 보려고 할 텐데요. 우선 사용을 하실 때 이렇게 양쪽을 꽉 잡아 주시고 가져다 대줍니다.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너무 눕혀서 앞으로 밀게 되면 한번 보세요. 이렇게 톱밥들이 나오기는 하는데 이렇게 굉장히 작은 톱밥들로 나오게 되죠. 이거는 올바른 사용 방법이 아니고요. 이렇게 꽉 잡고 어느 정도 좀 세워서 날이 좀 나무에 닿을 정도로 그 다음에 밀어 보겠습니다. 아까보다 본드도 나오고 나무의 톱밥이 커졌죠. 나오고요. 계속 해볼게요. 이렇게 제가 스크래퍼로 표면 정리를 했는데요. 굉장히 매끄러운 표면을 얻을 수 있었고, 처음에 집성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느 정도의 단차가 있었는데 지금 아무런 단차도 느껴지지 않고요. 심지어 단차 정리를 하면서 본드까지 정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앞부분에 보시면 대패처럼 이렇게 대패 밥들이 어느 정도 나와야 잘 된 스크래퍼 작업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스크래퍼를 활용해서 표면 정리를 하셨다고 해도 샌딩으로 한 번 더 작업을 하시면 더 매끄러운 깨끗한 표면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처음에 미니 스크래퍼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손이 잘 들어가지 않는 곳에 위치한 본드를 제거하시거나 표면 정리를 하실 때 사용하시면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곡선 스크래퍼는 모든 면이 연마가 돼 있어서 곡선을 작업하시는데 보다 편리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스크래퍼를 리뷰를 해봤는데요. 대패로 작업하기 까다로운 부분은 스크래퍼로 작업을 하시면 보다 더 깔끔한 표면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용도에 맞는 스크래퍼를 선택하셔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